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남부 지역장애인보건센터 물리치료사 윤찬입니다. 오늘은 척수손상 이후 어깨 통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과 그 가족분들을 위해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저희와 함께 어깨 통증의 원인과 효과적인 예방 방법에 대해 분당 차병원 재활학과 민경 교수님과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재활학과 민경원입니다. 척수손상으로 어깨 통증을 겪는 장애인 분들께서 통증 없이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을 보내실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을 겪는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척수손상 후에 어깨 통증이 정말 흔한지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 척수손상이 있는 분들이 어깨 통증을 많이 호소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실제로 그런가요?
예, 저도 이제 외래에서 척수손상 있는 환자분들을 보고 있는데 그 중에 많이 불편해하시는 게 어깨 통증입니다. 척수손상이 있게 되면 이제 걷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아서 휠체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휠체어를 직접 밀거나 이동할 때 또 침대에서 의자로 옮겨 앉는 동작처럼 전신의 체중을 팔에 지탱해야 해, 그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반복적인 동작, 동작이 누적되면 어깨 관절에 무리가 오고 결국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깨는 이제 구조적으로 불안정한 관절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사용을 하게 되면 많이 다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 연구를 봐도 척수 손상 이후 일 년 이내에 절반 이상이 어깨 통증을 경험한다고 보고되고 있고, 그만큼 흔하지만 또 환자들이 많이 불편한 문제여서 통증이 생기기 전에 조기 관리와 예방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어깨 통증에 더 취약할까요?
어깨 통증이 사실 뭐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데, 어, 특정 요인이 있을 때 더 위험합니다. 어, 양쪽 사지 마비가 있는 분들은 하반신 마비에 비해서 양쪽 팔을 써야 되는데 이제 더 손상에 취약하, 취약해서 어깨 부담이 훨씬 큰 경우가 많습니다. 또 척수 손상이 오래되면은 반복적으로 많이 사용해서 손상이 누적되기 때문에 통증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여성이나 나이가 많은 분들, 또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도 상대적으로 어깨에 가해지는 하중이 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요인들 하나보다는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어깨 구조가 더 부담이 오고 통증이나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있다고 하면 다른, 다른 경우보다 스트레칭과 자세, 또 적절한 휴식을 통해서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혹시 일상생활 속에서 어깨에 무리가 가는 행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상에서 어깨에 무리를 주는 대표적인 행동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휠체어를 반복해서 미는 동작이나 침대나 의자로 이동할 때 체중을 팔로 지탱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또는 머리 위에 있는 물건을 꺼내거나 비정상적인 자세로 오래 있는 것도 어깨에 부담을 줍니다. 이런 동작이 반복되면 어깨 근육과 관절에 무리가 돼서 과사용 증후군이나 충돌 증후군 같은 통증이나 손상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제 이런 행동들을 주의하고 이제 자세와 방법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네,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으로 과사용 증후군과 충돌 증후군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각각의 특징과 차이점을 간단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제 과사용 증후군은 그 말 그대로 어깨를 많이 사용해서 생기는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어, 어깨만 생기는 것은 아니고 이제 우리 몸의 모든 관절에 무리가 가는 경우는 다 과사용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특히 어, 어깨 관절이 다른 관절보다 이런 손상에 취약하기 때문에 어깨에서 과사용 증후군이 더 부각되는 면이 있습니다. 근데 팔은, 어깨라는 관절은 가동 범위가 큰 대신에 또 다치기가 쉬운데, 그 이유는 다른 관절들은 뼈와 뼈가 딱 이렇게 맞물려 있어서 범위는, 어, 어깨 관절의 범위는 이제 크진 않지만 좀 안정적이지만, 어깨 관절은 뼈와 뼈가 맞닿는 범위가 상대적으로 작고 그 뼈가 맞닿지 않는 부위를 근육으로, 또 근육이 어깨에 붙는 힘줄을 우리가 회전근개라고 하는데 근육과 회전근개로 어깨 관절을 지-, 지탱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쓰다 보면은 이제 뼈보다는 이런 힘줄이나 근육이 다치기 쉬워서 어, 팔에서 더 과사용 증후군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충돌 증후군은 이제 그 중에서 어, 그 말뜻 그대로 두 개의 구조물이 부딪힐 때 생긴다라는 뜻인데, 어깨에 보면 이게 견봉이라고 그 견갑골에서 약간 튀어나온 이 뚜껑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뚜껑 아래를 우리가 견봉하 공간이라고 하게 되는데, 그 견봉하 공간에 어깨의 안정성에 중요한 회전근개가 지나갑니다. 팔을 올리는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 그런 회전근개가 이 견봉 뚜껑이 자꾸 부딪히는, 어, 상황이, 상황이 생기는데, 이제 이런 게 반복이 되면 어깨 힘줄이 다치고, 어깨 힘줄이 다치게 되면은 이 어깨뼈가 견봉 쪽으로 약간 올라가게 돼서 이 어깨 힘줄이 있는 공간이 더 좁아지고 힘줄 손상은 더 악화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힘줄이 견봉에 부딪히는 것을 과사용 증후군 중에서도 이제 충돌 증후군이라는 말로 따로 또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아, 교수님 말씀만 들어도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요. 이런 무서운 어깨 통증, 저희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물론 이제 어깨 통증이 생기지 않게 예방하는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어, 휠체어를 밀 때 올바르게 어깨 부담이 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잘 익히셔야 합니다. 팔꿈치를 너무 피거나 과하게 돌리는 습관은 어깨에 무리를 줄 수 있어서 효율적인 팔 움직임을 배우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어, 안전하게 이동 트랜스퍼하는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침대에서 휠체어나 변기로 이동할 때 체중을 분산시키는 어떤 요령을 익히면 어깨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어깨에 무리, 무리가 안 되는 환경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아까 어깨 충돌 증후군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게 언제 많이 생기냐면 팔을 과도하게 올리거나 아, 이렇게 오-, 그런 상황에서 팔을 다치기 쉽기 때문에 너무 높은 선반이나 자주 사용하는 물건이 손이 닿기 어려운 곳이 있으면 그런 경우, 이제 선반이나 이런 것들을 좀 낮추는 환경으로 만드는 게 반복적으로 어깨를 다칠 수 있는 환, 예, 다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줄이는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을 내 어깨가 다치지 않게 몸에 맞게 좀 신경을 쓰는 게 어깨 보호에 중요합니다. 끝으로 휠체어 세팅을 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휠체어를 쓰는 분들은 많은 시간 휠체어에 앉아 계시면서 휠체어를 밀거나 어, 조작을 해야 되는데, 이때 휠체어의 의자의 높이나 팔걸이의 위치, 바퀴 위치 등에 따라서 어깨에 가해지는 부담이 달라질 수 있어서 어떤 휠체어의 적절한 그런 세팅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생활 속에서 지킬 수 있는 여러 습관만 잘 지키셔도 어깨가 아프지 않게 잘 쓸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휠체어는 저희가 어떻게 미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일까요?
음, 먼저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허리를 너무 구부리거나 몸을 비틀지 않고 상체를 바로 세운 상태에서 휠체어를 밀어야 어깨에 부담이, 어, 크게 가지 않습니다. 팔의 움직임도 중요한데 팔꿈치를 너무 펴거나 굽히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그 휠체어를 보게 되면 우리가 푸시 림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시 림 위를 이제 짚었을 때 팔꿈치의 각도가 한 백에서 백이십 도 정도의 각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 각도가, 어, 벗어나게 되면 어깨 관절에 좀 스트레스가 가해지, 높아지기 때문에 그 정도 각도를 지키는 게 지키, 어, 그 정도 각도가 되도록 휠체어 바퀴의 높이를 조정을 잘 하셔야 되고, 또 하나 이 휠체어를 밀 때 너무 빠르게 밀거나 갑자기 방향을 바꾸는 동작은 좀 피해야 됩니다. 천천히 또 부드럽게 이런 휠체어 방향을 조절을 해야지 팔과 어깨 근육의 손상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끝으로 휠체어 좌석의 높이나 푸시림 위치도 어, 그 각각 개개인에 맞게 조정을 해야 되는데, 이 좌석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손의 위치에 따라서 어깨에 무리를 줄 수 있어서 이런 휠체어 좌석 높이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잘 내게 맞는 세팅인지 좀 확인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는 어떻게 해야 어깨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이때 이제 head hips 이동 기술이라는 팁이 있는데, 말 그대로 머리를 움직이면 엉덩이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숙이게 되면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휠체어 이제 머리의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서 힘을 어, 크게 들이지 않고도 이동할 수 있고 어깨에 가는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손의 위치를 체중이 잘 지탱이 될 수 있게 안정된 지점에 두어야 하고, 둘째는 휠체어의 각도가 어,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지점과 휠체어의 각도가 너무 멀지 않게 또 이동이 편한 쪽으로 살짝 비틀어 놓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몸의 중심 이동을 할 때 부드럽게 이동을 할 수 있도록 한 번에 무리하지 않게 하는 게 어, 핵심입니다. 이게 뭐 큰 기술은 아니고 어, 쉽게 이제 우리가 익힐 수 있지만 좀 연습이 필요해서 이런 부분을 좀 실생활에 좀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교수님, 저희가 혹시 집 안 환경에서도 이 어깨 통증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정말 그 집안 환경도 중요한데요. 이런 생활 환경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어깨에 가해지는 부담을 우리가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팔을 높이 올릴 때 어깨를 더 잘 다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자주 쓰는 물건은 팔을 높이 뻗지 않아도 닿을 수 있는 가까운 곳에 두는 게 좋고, 무거운 물건은 가슴 높이보다 이제 높으면은 아무래도 어깨에 더 부담이 가기 때문에 아, 가슴 높이보다 낮은 위치에 보관을 하는 게 팔의 어깨 손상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차량을 이동할 때 보조기기나 자동 장치를 활용하는 게 또 조, 어, 좋은 방법인데, 이때 자동 회전 시트나 슬라이딩 보드 같은 도구를 사용하면 어깨에 전적으로 어, 체중이 실리는 것보다 어깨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 환경을 내가 어떻게 세팅하고 또 어깨 부담을 줄일 수 있는지 어, 잘 요령들을 잘 적용을 하면 어깨를 어, 다치지 않게 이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교수님, 그럼 저희 휠체어를 사용할 때 저희 어깨 통증에도 휠체어가 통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예, 휠체어 자, 이게 아무래도 휠체어에서 많이 사용, 그 보내시는 시간이 많아서 휠체어의 세팅이 아주 중요합니다. 휠체어에 앉아 있을 때 등을 이렇게 숙이지 말고 곧게 세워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쿠션과 등받이를 잘 조절을 하고, 이런 자세만 잘 유지가 돼도 어깨 가는 부담이 줄어들고 통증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휠체어를 밀 때 우리가 그 짚게 되는 푸시 림의 위치도 아까 휠체어 어, 푸시 림을 잡았을 때 한 구십 도에서 백이십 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팔꿈치 각도가 잘 이렇게 그 위치에 맞도록 어, 푸시 림의 위치나 바퀴의 높이, 또 이런 휠체어를 밀 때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내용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어깨 통증을 줄이기 위한 운동을 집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이 있을까요?
예, 어깨 건강을 위해서 이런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가 아주 중요한데요. 스트레칭을 할 때는 어깨 앞쪽에 근, 긴장을 어, 풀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상부 승모근, 목 뒤에 있는 근육, 또 대흉근과 소흉근, 가슴 쪽에 있는 근육, 또 우리가 팔을 쓸 때 어, 이두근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런 부분이 뭉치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잘 해줘야 됩니다. 또 근력 강화 운동은 어깨와 날개뼈 주변 근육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력 강화를 할 때는 이 날개뼈가 이 몸통에 잘 붙어 있, 있을 수 있도록 잡아주는 이제 이런 근육들을 잘 자극을 해야 되는데, 그런 근육이 이 날개뼈 주위에 있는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근육이 그 승모근 중에서도 승모근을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상부, 중부, 하부. 근데 그 중에서 이 어깨 견갑골을 잘 잡아주는 이제 근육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중부와 하부 승모근입니다. 그래서 중, 등 중앙과 아래쪽에 있는 이, 이 두 가지 승모근이 중요한데, 이제 이런 근육들과 또 전거근, 우리가 팔을 이렇게 앞으로 뻗쳐, 뻗치는 이런 근육이 전거근인데, 이런 근육들이 어깨 어, 근육 안정화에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자극을 해주는 이제 근력 운동이 필요하고, 이런 이 어깨 안정화 근육들이 잘 자극이 훈련이 되면 이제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외회전하는 근육들을 이제 강화를 해주는 게 운동의 순서입니다.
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척수손상 장애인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튼튼한 어깨로 더 건강하고 자유로운 일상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저도 척수손상 환자분들 외래에서 많이 보다 보면 어깨 통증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원래 어깨 손상이 이제 휠체어를 쓰지 않는 분들도 이제 어깨를 많이 다치는 경우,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어깨는 이렇게 많이 그 가동 범위가 큰 관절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근육과 힘줄로 이 잘 지탱을 해야 되는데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들, 특히 휠체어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근육과 힘줄을 많이 다치게 돼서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휠체어 이제 그래서 이런 휠체어 때문에 생기는 어깨 통증이 많아서 예방하기 위해서 내 몸에 휠체어가 잘 맞는지 세팅을 한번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일상생활 속에서 이 어깨 손상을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예방 방법들이 있습니다. 너무 팔을 올리는 동작들이 이제 힘줄을 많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도록 생활 환경도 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아무래도 팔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 가-, 그런 이제 팔을 많이 써야 되는 환경에서도 내 어깨가 그거를 잘 지탱할 수 있도록 어깨 근력 운동이나 어깨 스트레칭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깨 내 휠체어 세팅, 또 그 손상이 생기지 않도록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충분히 잘 하셔서 휠체어를 아, 타지, 이제 타심에도 불구하고 어깨 힘줄이 다치지 않도록 예방에 좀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어깨 건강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일상 속에서 꼭 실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